레위기 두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강의 때 레위기 1장에서 7장 살폈고, 오늘은 이제 8장에서 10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에서 7장까지 우리가 제사에 대해서 살폈고, 또 이 1장에서 7장 사이에서도 1장에서 5장 그리고 6장에서 7장, 이거는 예배자 중심이고 이거는 제사장 중심으로 이 제사에 대해서 살폈습니다. 8장에서 9장은 이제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이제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위임식, 저도 이제 목사가 되려면 목사 위임식, 이런 안수 위임식 이런 걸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 목사를 세우는 거죠. 마찬가지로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실제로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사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레위기를 이해할 때 그냥 율법을 딱 만들어 가지고 주면서 이거대로 살아, 이게 레위기가 아니라, 레위기는 실제로 일어난 역사 속에서 성막이 지어졌고 이 성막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만날 것인가, 성막을 활용, 사용, 그리고 이 성막을 섬기는 제사장들, 제사장은 어떻게 이 제사를 섬겨야 되는가, 그리고 실제로 그 제사장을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로 위임하고 실제로 세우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레위기는 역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역사의 배경이 아니라 역사의 배경 속에 이 레위기가 주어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막이 만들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생활을 하는데 계속 모세한테 하나님께 거룩해지려면 이런 삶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실제적으로 물어보고 모세는 답해주고, 이런 실제적인 주고받는 어떤 계속 역사의 삶의 현장 속에 이런 레위기가 주어졌다고 이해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장에서 7장까지 기록이 되고 레위기가 8장으로 이렇게 넘어갈 때 뭔가 흐름이 끊긴 것 같지만 이 역사의 흐름으로 생각해 보면 이제 8장에서 이 위임식이 시작이 되는 거죠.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세워짐으로써. 그리고 이 제사장으로 세우란 명령은 출애굽기 28장 29장에 하나님께서 이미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정한다라는 그 명령, 그 명령이 지켜지는 장면이죠. 그러므로 레위기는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만 기록해 놓은 게 아니라 명령을 그대로 실천하는 부분까지도 역사를 통해서 기록해주고 있다. 그러므로 8장과 10장은 하나님의 그 임재가 이제 성막에서 이루어졌고, 그리고 이 성막을 제사로 섬기는 데 있어서 이제 제사장 직분, 이 직분이 위임되어지고 어떻게 이제 첫 번째 제사가 드려지는지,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첫 번째 제사가 드려지는 역사죠. 그래서 8장과 10장은 그런 역사의 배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 그리고 이런 성막과 이제 이 제사장의 제도가 레위기를 통해서 이제 확립이 되면, 마련이 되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속죄의 어떤 길이 열리는 거죠. 그렇다면 왜 이 성막과 제사장 제도를 통해 이런 속죄가 중요한 건지, 이제 그 속죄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출애굽기 이제 29장 43절에서 46절에 이제 이렇게 성막과 제사장 제도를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거기서 성막에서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여기 이제 중요한 게 뭡니까? 거룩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자, 아론과 아들들이 거룩해지려면 뭘 해야 되는 거죠? 위임식이라는 어떤 거룩해지는 식, 어떤 위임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여. 자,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고 하죠. 행하게 하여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누구의 하나님이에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러므로 이 성막과 제사장의 제도를 하나님께서 만드셔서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뭐 하시기 위해서? 거하시기 위해서. 거룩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데, 거하시는데 성막 안에만 극소적으로 임재할 때가 있고, 진영, 이스라엘 사는 실제 삶의 터전에 일반적으로 임재할 때가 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룩하신 분이 임재하시고 거하시는데 인간이라는 게 항상 깨끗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속죄라는 길이 열려야 돼요. 그러려면 성막과 제사장 제도가 세워져야 됩니다. 거룩한 하나님과 같이 살려면 이 더러운 인간이 속죄의 길이 열리지 않고서는 하나님과 같이 살 수가 없는 거죠. 자, 이 거룩이라는 거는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도덕적 특성이 아니라 형이상학적인 특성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과 전혀 다른 초월적이고 경이로운 어떤 특별한 분이 갖고 계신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속성.
이 거룩은 인간에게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거룩한 거, 속된 거, 딱 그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그 거룩한 거 외에는 다 속되다. 제가 이제 거룩과 속되다, 정결과 그다음에 부정, 이제 이 개념을 잠시 후에 이제 설명드리겠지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본인의 어떤 속성, 성품, 특성, 그 형이 상학적인 그것이 이제 거룩인데, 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속하는 거 아닙니까? 함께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에 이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께 속한 거, 이거는 다 거룩하다고 얘기해 줘요. 그래서 하나님께 바쳐진 어떤 사람, 예를 들어서 제사장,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은 그 위임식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졌잖아요. 바쳐졌잖아요. 그러면 제사장은 어떻게 한 거예요? 거룩해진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 바쳐졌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제사장이 받은 그 제물 있잖아요. 소득, 그것도 거룩하다 그러고. 그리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성막과 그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도 뭐하다? 거룩하다. 왜? 하나님께 바쳐졌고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안식일도 거룩하다 그러죠. 왜요? 하나님께 속한 거기 때문에. 또 다른 종교적 절기들도 거룩하다 그러고. 그리고 레위인도 하나님께 바쳐졌어요. 나실인도 하나님께 바쳐졌어요. 그럼 다 거룩하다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스스로 노력해서 어떤 걸 완성을 해서 만들어서 성취를 해서 거룩해지는 게 아닙니다. 거룩은 하나님께 바쳐지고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이 거기에 임재하시고 그럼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도 하나님께 불러내셔서 하나님이 그곳에 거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뭐하다? 거룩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런 거룩하신 하나님과 이제 같이 살아야 되는데 레위기 10장에 어떤 사건이 있냐면 아론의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 다른 불을 드리다가 바로 즉살하십니다. 죽어요. 그 아론의 그 슬픔을 아시겠습니까? 제사장 직분으로 부름을 받았는데 아들 둘이 바로 이 제사 드리다가 바로 죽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만큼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 제사장 직분이 엄청 무서운 직분인 거죠. 어떻게 보면.
레위기 9장 24절에 보면 여호와 앞에 번제물과 기름 첫 제사를 드렸을 때 어떻게 됐냐면 온 세상이, 온 그 백성이 불이 확 임해가지고 그 제물과 기름을 확 사르는 걸 보고 소리를 질렀고 막 엎드렸대요. 그러니까 그 순간 뭐가 일어난 거죠? 속죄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불이 확 임함으로. 그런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목도했는데 레위기 10장 2절에 똑같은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아론의 그 두 아들을 불이 삼켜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호와 앞에 죽은지라. 이제 살아남은 제사장들은 모세의 어떤 중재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엄격하게 이제 지켜야 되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쉬운 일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간으로서는 이 속죄와 속전, 속죄는 키페르라 그래서 깨끗하게 하다, 닦아내다. 속전이라는 것은 코페르, 이거는 이미 선고가 떨어진 형벌을 피하기 위해서 지불하는 돈. 이런 속죄와 속전의 길이 성막과 제사장의 제도를 통해 열려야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이 거룩한 특성을 통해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거룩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되는데, 그 함께 살아가는 그 속죄의 길이 열리기 위해서 거룩, 정결, 부정, 속됨 이런 개념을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1장과 7장에서 그 제사, 그리고 8장에서 10장 제사장, 그리고 이제 11장에서 15장까지 그 부정이 무엇이 뜻하는지, 부정이 뭘 뜻하는 건지, 그래서 다양한 종류의 부정과 이 부정이 정결해 하게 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11장에는 이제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 나오죠. 그리고 12장에는 그 출산과 관련된 부정에 대해서, 그리고 13장과 14장은 피부병과 곰팡이로 생긴 어떤 병에 대한 그 부정, 그리고 15장은 육체적인 어떤 유출, 피가 빠져나오는 어떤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그런 것이 왜 부정한지, 그리고 부정에서 정결해지려면 어떻게 하는 건지. 그래서 레위기 10장 10절과 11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거룩하고 거룩하고 속된 것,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여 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 11장에서 15장까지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쳐라. 누가? 지금 제사장들이 모세에게서 또 모세와 제사장들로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거룩과 정결과 부정에 대해서 알아서 실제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그 공간이 거룩하니까 그 거룩한 곳에서 죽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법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제사장이 세워지고 첫 번째 예배가 드려지고 그 예배 이후에 나답과 아비후의 어떤 죽음 이후에 이제 11장에서 15장까지 제사장들이 가르쳐야 될 이제 내용을 이제 설명해 주고 계시는 거죠. 자, 11장과 이제 15장에 나와 있는 이제 그 거룩과 정결, 부정, 속됨 이런 개념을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카도시, 그 홀리, 하나님만이 갖고 있는 초월적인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 특성이고, 거룩한 거 외에는 뭐예요? 속된 겁니다. 홀. 속된. 그리고 이 속된 거 안에, 영역 안에 정결과 부정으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거룩하지 않은 건 모두 속된 것입니다. 그리고 속된 것은 두 부류가 나뉘는데 바로 정결한 것, 부정한 것. 그래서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속된 거에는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이렇게 성경은 분류하고 있죠.
그리고 이 정결, 클린한 상태가 어떤 상태냐? 우리가 이제 의사한테 가면 아, 당신은 정상입니다 얘기했을 때 그 정상의 개념이 정결, 클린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물고기 그러면 이 물고기는 비늘이 있어야 되고 지느러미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물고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추진, 보조 부위가 있는, 그런데 그게 없다. 그러면 뭐예요? 그거는 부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거는 정결한 것, 그렇지 않은 것들은 부정한 것, 이렇게 갈라지는 거죠. 그리고 정상 상태에 있는 하나님께서 원래 주셨던 그 정상 상태에서 피를 흘리잖아요. 예를 들면 여성분 분들 같은 경우 월경을 한다든지 이게 피를 흘리게 된다거나, 그리고 남녀 간의 관계를 통해서 어떤 유출물이 나온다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뭐 한 거죠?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나쁜 마음을 먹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생기는 뭐죠? 부정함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규례를 만들어서 그렇게 부정하게 됐을 때 어떻게 정결해질 수 있느냐. 그래서 그러니까 정결했던 사람이 부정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더럽히다 그러죠. 정결했던 정상 상태에서 부정해져, 더럽혀지잖아요. 그럼 뭐 해야 돼요? 부정하게 되니까 다시 정결케 해야 됩니다. 정결한 것이 정상 상태에서 더럽혀진 상태가 되었을 때는 부정하게 되고, 그 부정한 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정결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정결한 정상적인 어떤 상태가 카도시, 거룩한 하나님께 나오려면 뭐 해야 돼요? 하나님께 성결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부정에서 정결해지려면 정결케 해야 되고, 정결한 상태에서 거룩으로 가려면 성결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성막 기구를 다 지은 다음에 겉에 기름을 바르죠. 성결케 하는 겁니다. 거룩해 하게 되는 거죠. 나실인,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 하나님께 드리는 나실인이 되면 성결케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나실인은 거룩한 상태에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부정한 것은 절대 그 거룩한 것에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부정한 것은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결했던 상태가 성결케 되면 거룩한 상태가 될 수 있지만, 그래서 부정한 짐승으로 딱 분류가 된 그 짐승은 절대 거룩의 개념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부정한 상태에 영속적인 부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변경될 수 없는 것. 그거는 전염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짐승 같은 거를 접촉을 해도 전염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영속적인 부정은 그리고 그것을 고치기 위한 어떤 규정도 의식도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정상 상태에 있다가 일시적인 부정, 그러면 전염성이 있어요. 그래서 유출이 일어난 여인이 누구를 손을 댔다, 만졌다, 그러면 그 전염이 돼요. 전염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존재에게 이전이 됩니다. 그래서 시체와의 접촉, 출산했을 때, 또 질병, 그리고 부정한 어떤 성관계, 유출, 살인, 이런 정상에서 벗어난 것들은 전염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인 부정해진 사람이 거룩과는 절대 양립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뭐 해야 돼요? 정결케 해야 됩니다. 정결의식을 반드시 행해야 되죠. 그러므로 영속적으로 부정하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일시적인 부정한 상태가 무서운 거예요. 왜냐? 전염을 시켜요. 우리 코로나19 지금 겪어보지만 접촉된 사람마다 다 어떻게 돼요? 예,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그 일시적인 그 부정한 상태가 굉장히 무서운 거죠. 공동체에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공동체는 반드시 이 부정케 된 상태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11장과 15장에서 그런 모든 것들이 이제 방법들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왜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임재하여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살아서 오래 살라고 건강, 위생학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신학입니다. 신학. 거룩하신 하나님이 부정한 것과 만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정결한 상태가 부정하게 됐을 때 어떻게 정결케 되고 정결하게 되는 것이 어떻게 성결하게 되는지 이렇게 말하시는 것은 신학입니다. 신학. 그래서 레위기 22장 3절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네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그러니까 몸이 더러워졌는데도 구별하지 않고 거룩한 어떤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러므로 부정한 것을 정화, 깨끗게 하는, 이것을 이렇게 강조하시는 이유는 신학인 거죠. 이스라엘과 그 진영 가운데 그 성막에 거룩하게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의 거룩. 그러므로 거룩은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혜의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은혜입니까? 이게 다 뭐예요? 속죄입니다. 속죄. 속전. 속죄되고 속전되어져서 성결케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부정이라는 것은 육체적인 과정, 우리가 육신을 갖고 있는 육체적인 과정과 또 내가 짓는 죄로 말미암아 이탈된 상태. 그러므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이 속죄, 씻음과 제사를 통해서 부정에서 벗어날 의무가 있고, 부정은 절대 이 언약 백성의 거룩함과 양립 같이 있을 수 없는, 그러므로 거룩한 하나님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동거하고 함께 살아갈 것인지를 레위기는 우리에게 실제 삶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성전에, 성막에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떤 완전함들이 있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삼으시길 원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 강의 때는 이제 16장 이후부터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